경제적 자유, 인터넷 네이버에 경제적 자유를 쳤더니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보고요. 경제생활에서 각 개인의 스스로의 의지로 행동할 수 있는 자유를 말한다. 특히 최근에 어, 젊은 층 이십, 삼십 대에서 이제 파이어족도 나오고 있는데 어, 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갖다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그런 자유라고 하는 부분이, 자유라고 하는 부분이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 경제적 자유도 정치적 자유, 정치적으로도 자유하지 않은 사람, 자유라고 하면서 자유가 아닌 경우도 있고, 경제적으로도 자유라고 본인은 생각하지만 자유가 아닌 경우도 있고, 막 그래요.
네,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제가 여쭤볼게요. 경제적 자유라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경제적으로 부자라, 사람들이 물으면 대부분 누구라고 그러죠?
지금 뭐 삼성에 있는 이재용 회장, 네, 네.
이재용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재용 회장이라고. 그 사람은 경제적 자유가 있다, 경제적 자유를 취득한 건가요?
그러니까 일반인이 봤을 때는 이제 취득했을 거로 생각을 하는 거죠.
경제적 뭐 컨셉이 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저하고는 조금.
음, 그러니까 그분은 그냥 예를 들어서 이제 돈 걱정하지 않고 평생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은 이제 사적으로는 그럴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은 왜, 근데 옛날에 지금 현재 법, 법상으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러면 왜 그 양반 재판을 받고 있나요? 아니, 재판도, 왜 형량도 나왔고 재판도 받고 있어요.
음, 네,
그 사람은 왜, 왜 그 정치권에다가, 뭐 정치권에서 먼저 줄을 댄 건지 그 사람이 줄을 댄 건지 모르겠지만 무엇을 위해서 그 했을까요?
음. 뭐 제가 생각했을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근데 음,
근데 그 상태를 자유라고 보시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유라는 게, 어, 그러니까 저는 이 경제적 자유라는 이 이야기 토픽을 갖다가 어, 하고 싶은 이유가 많은 사람들이 약간 이율배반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 예를 들어서 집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구입을 한다.
아, 제 거부터 결론 말씀드리면, 제 얘기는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네네, 네, 네,
제가 물어서 죄송한데, 이재용 씨는 경제적으로는 돈이 많지만 그 사람이 그 자기의 그 영혼이 경제적으로 또 완전히 분리가 된 자유 영혼은 아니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경제적으로 자유롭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왜? 그 사람한테는 엄청난 부담감이 있고 기업을 키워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고 막 그렇기 때문에 자기 의지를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음,
눈치를 봐야 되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은 이런 저희가 생각하는 소시민의 경제적 자유는 아니, 돈은 많, 많을지언정 행복한 경지에 있어서의 경제적 자유에서는 좀 벗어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런 경제적 자유를 얘기를 할 때 중요한 거는 저는 그래요.
네,
내가 제일, 내가 평, 살면서 백 년 못 살잖아요. 백 년 살 동안 남의 눈치 안 보고, 남의 눈치 안 보고, 어, 남한테 막 아부하지 않고 내 의지대로 경제활동을 하고 싶으면 하고, 경제활동을 하지, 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하는 그런 상태가 저는 경제적 자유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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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사장님하고 어, 비슷하긴 비슷한데, 저는 이 경제적 자유라는 게, 어, 이제 물론 뭐, 한, 한마디로 제가 이제 이야기를 드리면, 그냥 저는 죽을 때까지 그냥 돈 걱정 없이 사는 게 경제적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뭐, 그, 포괄적으로는 거의 비슷한데, 예, 포괄적으로는 비슷해요.
예, 죽을 때까지. 돈 걱정. 그러니까 내가, 내가 의식주에 대한 그런, 어, 그러니까 의식주에 대한 생각, 그러니까 걱정, 이런 것들이 없으면서 사는 게 저는 이제 경제적 자유라고 생각을 해요.
의식주에 대한 경제, 그 걱정이 없이 사는 거는 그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 현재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 중에서 그 욕심을 버리면 다 달성할 수 있는 경지예요.
네. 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사회보장제도 잘 돼 있고, 근데 이제 욕심의 영역이 있지, 욕심인지 뭔지 욕구의 영역인지 모르지만, 일단 우리나라 주거 환경, 예, 주거 환경, 그러니까 이게 왜, 왜 서울에 살아야 되는지, 왜 수도권에 살아야 되는지 이런 쪽으로 가거든요.
네. 주거 환경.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의 경제적 자유는 일단 일 주택을 보유를 하고 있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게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 문제인데, 월, 이제 만약에 내가 우리 자, 그 자연에 들어가 산다면, 예를 들어서 오억만 있으면, 오억만 있으면 자연에 들어가서 강원도 땅 들어가서 애들 교육 문제 없이 산다면 오억 있어도 경제적 자유를 달성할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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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애들 교육하고 수도권에 살아야 되고 거기서부터 경제적 자유를 얻는다면 무조건 주택은 보유, 의식주 중에서 주택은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식과 주, 그다음에 교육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애들의 교육 수준을 어떻게 할 것인가 설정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각각 사람들의 그 이제 marital status라고 하죠.
음, 음, 음,
우리 그 결혼 상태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 조금씩 개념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음,
경제적 자유.
음,
근데 이제 표준이 뭐냐. 대한민국에 사는 사십 대로서 삼십 대로서 혹은 오십 대로서 표준이 뭐냐. 두 명의 자, 결혼을 해서 두 명의 자녀를 낳고 사는 게 옛날에는 딱 표준이었는데 요새는 워낙 또 일 인 세대도 많아지고 표준이 다양하기 때문에 경제적 자유를 한마디로 논의하기 어렵지만 저 입장에선 그래요.
네.
남의 눈치 안 보고 죽을 때까지 어, 그 내 의지대로 돈을 벌자면 벌고 내 의지대로 돈을 안 벌자면 안 벌 수 있는 상태가 경제적 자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그렇군요. 그렇다고 하면, 어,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시는 분들께 이 경제자유를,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팁을 갖다가 하나 드린다고 하면,
일단은 자녀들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나이대 다른데 제, 이제 제 후배 중에서도 이제 애들을 키우는데 자기가 이제 젊었을 때 영어에 한이 많대요.
음, 네, 네, 네,
우리 부모 세대가 그랬잖아요. 내가 부모 세대가 못 배운 거를 자녀 세대 배우게 하겠다고 허리띠 졸라매고 전혀 자유 없이 속박에 그 돈을 애들한테 아무 다른 방법론은 모른 채로 그냥 하셨던 분들 되게 많고 그러시다가 돌아가시고 그런 분들이 많은데 여전히 저희 세대나 저희 후배 세대도 아직도 그거에 대해서 벗어나지 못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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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애들 교육, 영어 애들 특히 영어, 나는 영어를 잘하고 싶었는데 영어 못했으니까 너네들은 영어, 영어 공부하라 애들을 막 저거 하더라고요.
음.
저 속박하는 친구들이 꽤 있더라고요. 막 그래서 학원 많이 보내고.
네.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애들, 지금 현재 태어나는 애들과 그런 애들이 살아갈 미래는 저희가 과거에 살아온 미래와는 좀 달라요.
음.
달라서 그 여러 가지 직업의 종류도 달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한쪽에 우리 세대 때 느꼈던 어떤 감정을 가지고 그 애들을 갖다 교육 방향을 설정한다든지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좀 컨설팅을 좀 돈이 들어가더라도 받으셔갖고 미래 시대에 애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미래는 무언지, 어떤 거에 역량을 가져야 되는지, 인성교육이 필요한 건지, 언어교육이 필요한 건지 이런 것들을 한다고 생각, 저기 좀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야지 그 타겟, 애들에 대한 어떤 타겟이 나와야 내가 필요한 돈에 대한 그 레벨이 나오거든요.
네. 네. 음.
그 내가 평생 살면서 얼마만큼 돈이 필요하다라는 게 나와야, 견적이 나와야 그 다음부터 내가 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할 수 있고 이렇게 하고 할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애들 교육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영어 교육이다. 그 조기 교육을 해야 된다. 이거 다 저 영어 저 저는 영어를 제가 영어를 거의 예, 서른 살까지 영어를 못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영어 레벨 상당히 꽤 돼요. 네, 저는 꽤 돼요.
네, 예, 알고 있습니다. 네.
이유는 저 혼자 그 위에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공부를 했는데 뭐 공부하는 방법론들은 여러 가지가 있죠.
네.
방법이 많은데 저는 특히 얘기를 해요. 뭐냐면 만약에 애를 갖다 영어 교육을 조기 교육을 시켜야 되는, 네, 영어를 언젠간 써야 되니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신다면 지금 돈을 갖다 보험 저는 애들 그, 그 해외 연수 비용을 갖다가 지금 또 적립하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엄마가 만약에, 왜냐하면 언어라는 게 저도 옛날에 그래요. 내가 영 살부터 서른 살까지 썼던 그 영어에 쓴 시간 있잖아요. 내가 그걸 다른 데 썼으면 인성교육, 나의, 나의 인성개발이나 독서나 뭐 다른 거에 썼으면, 아니면 다른 있잖아요. 악기라든지 운동에 썼으면 지금 보다 더 건강하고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이가 영어, 영어를 습득하는 거는요, 되게 해외 나가서 있잖아요. 일 년이나 이 년 있으면은 돈이잖아요. 해외 나가는 거 돈이잖아요. 그 돈만 있으면 습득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충분히 한국어 공부하고 경험 쌓고 이것저것 내 역량을 개발한 다음에, 요새는 옛날처럼 저희 때는 뭐 재수하고 삼수하면은 인생이 큰 뒤처지는 걸로 알았고, 또 취업도 재수하고 삼수하면 뒤처지는 걸로 알았는데 빨리빨리 갔잖아요. 근데 요새는 뭐 일 년 쉰다고 그게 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음.
능력만 있으면 능력 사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만약에 언어가 나중에 문제가 돼서 할 것 같다면 지금부터 돈을 적립을 해서 옛날에 우리 교육보험 듣듯이 들어갖고 그 돈으로 나중에 보내면 돼요. 일 년이든 이 년이든. 그럼 영어, 언어 문제는 다 해결합니다.
그런 팁을 드리고 싶어요.
네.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언어 공부를 갖다가 자식들한테 미리, 미리, 음, 음, 네,
아, 자식에 대한 교육 문제를 갖다가 어느 정도 그 컨설팅을 받아서 셋, 어느 정도 컨설, 내 힘으로 자꾸 판단하지 말고, 그건 과거의 나의 경험이니까 판단하지 말고, 그래서 그 교육을 어떤 방향으로 갈 건지를 어느 정도 컨설팅을 받아서 하시면, 근데 그 컨설팅이 막 입시 컨설팅 받으면 한도 끝도 없어요.
네,
그거 말고 그런 인생 컨설팅, 이- 그, 그다음에 인성 컨설팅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받으면 그, 그래서 자식에 대한 어떤 그런, 그런 부담감에서 벗어난다면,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경제적인 어떤 돈 평생 살면서 얼마가 필요한지를 세팅을 할 수 있고, 그거에 따라서 내가 어느 정도 일을 해야 된다, 어떤 일을 해야 된다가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저희가 자유로 진입할 수 있는 기초가 되는 거죠.
네. 그렇다고 하면 지금 이제 그 경제적 자유를 갖다 얻지 못하는 그 가장 큰 이유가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양육한다. 아니면 또 그런 것도 없지 않은 영향이 있다라는, 네,
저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이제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국가가 됐기 때문에 옛날처럼 한 세대가 무정, 뭐, 뭐 맹목적으로 희생하는 방식으로라든지 이런 거, 혹은 또 이제 옛날에는 한 우리 부모 세대가 희생을 했는데 요새는 또 희생을 부모가 아니라 자식 세대가 희생하는 개념 같아요.
네, 음,
왜냐 애들한테 너무 학원도 많이 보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애들 자유를 좀 속박을 하고 자유롭게 놀지 못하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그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 시스템을 믿고 대한민국 시스템을 믿고 대한민국 선진 국가가 됐잖아요. 시스템을 믿고 그런 부분에서 좀 벗어나야 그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히 제가 이제 부동산을 하다 보니 느꼈던 게 그 사람들이 막 이 주택자, 삼 주택자 돼서 돈이 수십억 있어도 행복하지가 않아요. 막 왜 세금 낼 걱정부터 하고 있어요.
음, 음,
그게 왜냐, 왜 이 주택, 삼 주택을 내가 어떤 경제활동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는 자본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당연한 건데도 불구하고 그걸 갖다가 우리는 정부 피, 비, 비난만 해요. 중과세 세금을 내야 된다는 둥 어쩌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주택을 왜 두 채, 세 채 보유하는 거에 대한 컨셉을 먼저 정립할 필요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자식한테 물려주기 위해서 가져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예, 그래서 그 증여 문제에 대해서, 증여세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고, 근데 우리가 그 문제에 대해서 서구 사회 쪽으로 가지 않는다면, 좀 행복한 서구, 서구 사회 있잖아요. 그쪽으로 가지 않는다면 계속적으로 경제적 자유는 달성하기 어렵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 뭐, 일단, 뭐, 제가 지금,
파이어족들이 대부분 그래요. 보면은 조기 은퇴를 목적으로 그 이제 젊었을 때 돈을 저축을 하는데 젊었을 때 자기 삶을 희생을 하는 거죠.
네, 네네, 네네,
근데 그 사람들도 그래요. 나이 든 사십 세 이후에 나의 삶을 어떻게 살 건가를 세팅을 못하면 그때 되게 정신적으로 방황을 해요. 그 이후에 할, 젊었을 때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 되잖아요, 경험상으로. 근데 젊었을 때 아무것도 못하고 여행도 안 다니고 돈 막 벌었다가 사십 세 여행 막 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여행도 다녀본 사람이 다니기 때문에 할 게 없어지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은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하여튼 그래요.
음, 음,
저는, 저는, 저는 어느 정도 저는 자유로에, 자유롭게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자유롭게 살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그 사장님께서, 그러니까 경제적 자유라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께 이제 팁을 갖다가 드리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부탁을 드렸는데 약간 좀 다른 방향으로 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이제 조금 짧게 말씀을 드리면, 저는 그 뭐 예를 들어서 부모 세대라든지 여러 세대가 다 다르겠지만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세대와 그리고 앞으로 또 십 년 후가 또 어떻게 또 달라질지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기 위해서 저는 어 제 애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감히 계속 공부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공부라는 게 우리가 지금 십 대 때, 이십 대 때 뭐 언어 공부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뭐 수학, 영어 공부가 될 수가 있는데 그런 공부가 뭐 인생을 살, 살아가면서 도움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제가 사십 대 후반 인생을 살아보니까 어, 경제적 자유를 갖다 얻- 얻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계속적으로 근로소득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자본소득을 갖다 얻는 사람들이 어, 계속적으로 그분들이 그거에 만족하고 그거에 안주하지 않고 공부를 해 나가면서 자기가 부족한 것들을 채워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저희 애청자분들께 어, 특별히 말씀을 드리면 어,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뭐 독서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뭐 해야 되겠지만 공부를 손에서 놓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덧붙이면 어, 예전에 육십 대, 칠십 대 돌아가셨어요. 근데 지금은 육십 대, 칠십 대 돌아간다는 이야기를 뭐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해도 믿지도 않으실 거고 평균 수명이 팔십 대가 넘어갔고 저희 세, 세대는 백 살까지 살아가는 이런 시대가 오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를 갖다가 어, 더 생각을 갖다 더 많이 하지 않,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갖습니다.